프레첼 동작 시작하겠습니다. 상체 스트레칭인데요. 누운 상태에서 시작할게요. 편하게 누워주시면 됩니다. 자, 누운 상태에서 이제 오른쪽 다리를 들어서 왼손으로 잡고 옆으로 넘겨주시고 왼쪽 다리는 구부려서 손으로 잡아주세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목과 몸통을 왼쪽으로 돌려주세요. 돌리실 때 끝범위에서 숨을 후 하고 뱉어주세요. 양쪽 번갈아 가면서 5번씩 시행할 거예요. 자, 등 상부 쪽에 스트레칭 그쪽에서의 자극을 집중하여 주세요. 자, 이제 자세를 바꿔서 반대쪽 똑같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다리 들어서 잡고 넘겨서 그 다음 밑에 다리 잡아주고 목과 몸통을 쭉 돌려주시고 끝범위에서 숨을 후 하고 뱉어주세요. 밑에 다리가 안 잡히시는 분들은 다리를 펴고 진행하셔도 무관합니다. 끝범위에서 후, 등 쪽에 스트레칭이 되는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 어깨 가동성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시작해 주세요. 등을 펴주시고 어깨를 교차로 움직여 주세요. 이때 손과 손이 최대한 닿을 수 있도록 위치하여 주시면 됩니다. 고개는 절대 숙여지면 안 되고요. 등, 허리 쪽에 통증이 있으시면 즉시 중단해 주시고 자세를 다시 잡은 후에 시행해 주세요. 양쪽 번갈아 가면서 5번씩 시작할게요. 자, 마지막 다 했습니다. 내려오시고요.
발목 가동성 운동 시작할게요. 다리를 쭉 핀 상태에서 손으로 바닥을 짚고 허리를 핀 상태에서 시작하겠습니다. 발목을 위아래로 교차로 움직여서 5번 시작해 주세요. 발가락을 최대한 올려주시고 내릴 때도 최대한 내려주세요. 자, 이제 그 다음 동작으로 양옆으로 벌렸다 오므렸다 벌렸다 오므렸다 똑같이 5번 시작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원을 그려줄 건데요. 크게 그려주시고요. 최대한 발이 잘 움직일 수 있도록 크게 크게 그려주시고요. 자, 이제 반대쪽 들어갈게요. 자, 양쪽 5번씩 시행해 주실 거예요. 하실 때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계속 주의해 주세요. 자, 거의 다 했습니다. 고관절 스트레칭 시작할게요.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앉아주시고 다리가 90도가 되도록 앉아주시면 됩니다. 돌아가서 반대로 똑같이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양쪽 번갈아 가면서 5번씩 시행해 주세요. 하시다가 동작이 잘 안되거나 이렇게 허리가 말리시는 분들은 손을 바닥에 짚고 일어나셔도 됩니다. 동작을 하면서 상체가 무너지면 안되고 허리에 자극이 오면 안됩니다. 마찬가지로 허벅지 앞 뒤쪽과 엉덩이 근육에 늘어나는 느낌에 최대한 집중을 많이 해주세요. 마지막 쭉. 네발기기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잘못된 자세 보여드릴게요. 어깨가 으쓱하면 안되고 고개가 숙여진 상태에서 동작을 시행하시면 안됩니다. 손을 이용해서 어깨를 고정시켜 주세요. 발의 모양 같은 경우 발목을 올리거나 발목을 내리거나 편한 자세로 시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시작할게요. 왼손 오른발 먼저 들어주시고 그 다음 반대쪽 들어주시면 됩니다. 세 번씩 시행해 주시고 이제 앞으로 4걸음 가주실게요.
이제 뒤로 네 걸음. 좋아요. 다시 앞으로 가는데 이때 몸통 안 흔들리게 중심을 잘 잡아주세요. 다시 뒤로. 자, 다시 전진. 좋아요. 다시 마지막 뒤로. 자, 허리 유지하시고. 좋아요. 푸시업 사이드 워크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잘못된 자세 보여드릴게요. 어깨가 으쓱하면 안되고 고개가 숙여지면 안돼요. 마찬가지로 손을 꾹 눌러서 어깨를 고정해 주세요. 자, 이제 시작할게요. 왼쪽으로 이동하는데 오른손 왼발을 이용, 그 다음 왼손 오른발, 다시 반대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자, 양쪽 두 번씩 시행해 주시면 됩니다. 몸통 유지하시면서 이제 힘들다고 이렇게 하시면 몸통이 흔들려 어깨에 무리가 많이 오니 주의하여 주세요. 상체 근력 운동 꽃게 모양 브릿지 시작해 보겠습니다. 손과 발을 바닥에 짚어주시고 앉아주시면 돼요. 이때 등이 말리지 않도록 주의하여 주세요. 자, 손과 발을 누르는 힘으로 엉덩이를 올릴 건데 엉덩이 올릴 때 숨을 크게 뱉어주시고 내릴 때 들이마셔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후 뱉으시고 내리고, 셋, 올릴 때 후, 내릴 때 들이마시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15초 동안 쉴게요. 3세트 10개씩 진행할 거고요. 이제 한 세트 했습니다. 몸통도 좀 돌려주시고 손과 발을 풀어주세요. 자, 다시 호흡법은 엉덩이 올릴 때 숨을 후 뱉으시고 내릴 때 들이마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다시 시작해 볼게요.
손과 발 꽉 누르고 하나, 둘. 자, 이때 올릴 때 이렇게 등이 말리시면 허리에 무리가 가니 절대 등이 안 말린 상태에서 시작해 주세요. 쭉 올리시고 올릴 때 호흡 후, 후, 내릴 때 들이마시고 다시 올릴 때 후, 내릴 때 들이마시고. 자, 15초만 쉴게요. 하시다가 너무 힘드시면 1분 안팎으로 더 쉬어주세요. 발목도 좀 풀어주시고 손과 발에 갑작스럽게 큰 힘이 들어가면 긴장을 하게 되니 손과 발을 충분히 풀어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 세트 들어갈게요. 마음의 준비하시고 하나, 둘, 엉덩이에 최대한 집중해주세요. 넷, 다섯. 자, 호흡법 잊으시면 안 돼요. 올릴 때 후, 후, 내릴 때 들이마시고 후, 후. 자, 수고하셨습니다. 사이드 플랭크 시작하겠습니다. 무릎이 구부린 상태에서 옆으로 누워주시면 됩니다. 손은 다리 위로 편하게 올려주세요. 귀에서부터 무릎까지 선이 일직선이 되도록 유지해주세요. 목이 숙여지거나 몸통이 돌아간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게 되면 잘못된 자세이니 시작 자세를 잘 잡아주세요. 10초 유지 후 10초 쉴 거예요. 시작! 10초씩 3번 하는 게 한 세트입니다. 지금 첫 번째 세트의 첫 번째입니다. 유지, 유지. 자, 10초 쉬고 너무 힘드신 분들은 15초 정도 쉬어주세요. 자, 다시 준비하시고 시작! 어깨가 너무 으쓱하지 않도록 어깨를 잘 고정시켜 주세요. 고정이 잘 될수록 내 옆구리살도 마법같이 빠집니다. 자, 10초 쉬고, 자, 이제 1세트 마지막 준비하시고, 자, 시작해볼까요? 자, 유지해 주시고 귀랑 무릎선이 일직선이 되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유지. 자, 10초 쉬고, 자, 이제 2세트 들어갈 거예요. 들어가기 전에 어깨 충분히 풀어주세요. 어깨를 충분히 풀어주셔야 더 도움이 됩니다. 시작. 유지, 유지, 유지. 거의 다 끝났네요. 이제 내려오고 10초 쉴게요. 2세트 이제 두 번째 다시 들어갈 거예요. 준비. 시작. 유지, 유지, 유지. 절반이 지났어요. 유지. 쉬고. 자, 어깨 충분히 풀어주세요. 충분히 풀어주셔야 돼요. 2세트 세 번째 시작. 자, 10초가 금방 갈 거예요. 벌써 절반이 지난 것 같죠? 자, 유지해 주시고 유지해 주시고. 자, 이제 마지막 세트. 자, 세 번만 더 하면 돼요. 이제 30초, 30초 버텨볼게요. 10초씩 세 번입니다. 시작! 유지. 자, 이때 또 어깨 으쓱하시면 안 돼요. 옆구리살 안 빠집니다. 어깨 으쓱하지 않도록. 자, 10초 쉬고. 자, 이제 두 번 남았어요. 20초 남았네요. 20초. 어깨 충분히 풀어주세요. 준비하시고 시작! 자, 3세트의 두 번째. 3세트의 두 번째. 절반이 벌써 지났어요. 또 쉬고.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어깨 충분히 풀어주시고. 자, 시작. 유지. 10초 금방 가죠. 자, 끝나고 편하게 쉴 생각을 하시면서 버텨주세요. 유지, 쉬고. 자, 반대쪽 시작할게요. 하시다가 근육의 피로도가 쌓일 수 있으니 양쪽 번갈아 가면서 시행해 주세요. 자, 다시 준비하시고 시작. 마찬가지로 10초 유지 후 10초 쉴 거예요. 한 세트당 3번 할 거예요. 유지하시고 유지하시고 쉬고. 다시 어깨 좀 충분히 풀어주세요. 자, 다시 시작. 10초 유지할게요. 마찬가지로 귀랑 무릎선이 일직선이 되도록 유지해주세요. 1세트의 두 번째 쉬고. 자, 1세트의 마지막입니다. 어깨 충분히 풀어주세요.
어깨 충분히 풀어주시고 시작! 1세트의 마지막입니다. 벌써 절반이 지나갔어요. 자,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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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자, 이제 2세트 들어갈 거예요. 어깨 충분히 풀어주세요. 어깨가 쉽게 뭉칠 수가 있어요. 시작! 똑같이 어깨가 으쓱하지 않도록 잘 고정해 주세요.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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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자, 이제 2세트 두 번째입니다. 어깨 충분히 풀어주세요. 다시 시작. 10초 금방 갑니다. 어깨 그렇게 무너지면 안 돼요. 어깨 쭉 유지해 주시고 쉬고. 충분히 쉬셨죠? 자, 이제 다시 들어갑니다. 시작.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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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어깨 으쓱하지 않도록. 자, 옆구리살이 금방 빠져요. 자, 다시 쉬고. 어깨 충분히 풀어주세요. 목도 풀어주시고. 자, 다시 시작합니다. 시작. 유지, 유지, 유지. 자, 또 끝났네요, 벌써. 자, 10초 쉴게요. 힘드신 분들은 20초 정도 이제 쉬어주셔도 돼요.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다시 시작. 유지, 유지, 유지. 자, 숫자 세는 거 잊지 마시고 쉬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온 것 같죠? 다시 3세트의 마지막입니다. 시작! 자, 마찬가지로 어깨 으쓱하지 않도록 잘 고정해 주세요. 자, 옆구리살이 이제 거의 다 없어진 것 같죠? 자, 쉬고. 수고하셨습니다. 한 다리 브릿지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하체로 넘어왔네요. 누워있는 상태에서 양쪽 무릎을 구부려 주세요. 엉덩이를 올릴 때 허리를 이용하여 들면 안됩니다. 한쪽 다리를 이용해서 엉덩이를 올려주세요. 마찬가지로 허리를 이용하여서 들면 안됩니다. 양쪽 번갈아 가면서 10번 시행해 주시고 3세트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엉덩이에 집중하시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만 더 할게요. 아홉, 마지막. 자, 15초 동안 쉴게요. 3세트에서는 손 동작까지 추가해서 같이 시행해 볼게요. 2세트에서는 우선 엉덩이에만 집중해 주세요. 자, 충분히 쉬어주시고 준비하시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엉덩이 느끼시면서 넷, 다섯, 허리에 힘이 들어오지 않도록 일곱, 여덟, 두 개 남았습니다. 아홉, 열. 15초 동안 쉴게요. 3세트는 팔도 같이 이용해서 시행해 볼게요. 자, 충분히 쉬어주세요. 마지막 세트입니다. 마지막 세트는 조금 어렵게 해야겠죠? 충분히 쉬었다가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엉덩이 유지, 다섯, 여섯, 일곱, 엉덩이 유지, 여덟, 아홉, 마지막까지 열. 쉬고 수고하셨습니다. 기능성 운동의 대표 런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잘못된 자세입니다. 몸을 앞으로 숙인 상태에서 시행하시면 안됩니다. 몸을 꼿꼿이 세운 상태에서 런지를 시행해 주세요. 무릎이 너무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호흡은 내려갈 때 들이마시고 올라올 때 뱉어주세요. 10개씩 4세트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엉덩이에 집중해 주시고요. 넷, 다섯, 여섯, 뒤에 발을 꾹 눌러주시는 게 중요해요. 일곱, 여덟, 아홉, 자, 엉덩이 집중. 열. 15초 동안 쉴게요. 자, 몸 좀 충분히 풀어주시고 무릎이 너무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 안 돼요. 무릎 적당히 나가주시고 몸 안 숙여지게 똑같이 주의해 주시고요. 자, 다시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내려갈 때 호흡 들이마시고 올라올 때 뱉고, 다섯, 여섯, 엉덩이에 집중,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자, 15초 쉴게요. 몸 충분히 풀어주세요. 너무 힘드신 분들은 20초, 30초 쉬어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좌절할 때가 아니에요. 두 세트밖에 안 남았어요. 충분히 하실 수 있으십니다. 호흡법 다시 숙지하시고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엉덩이 집중, 일곱, 여덟, 발 누르는 거 집중하시고, 아홉, 발 누르는 거, 열. 자, 마지막 세트예요. 다시 호흡법 내려갈 때 들이마시고 올라올 때 뱉는 거 주의하시고 발 누르는 거 집중해 주세요. 마지막 세트 이제 시작합니다. 몸 충분히 풀어주세요. 자, 마지막 세트. 하나, 둘, 무릎 너무 앞으로 안 나가게. 셋, 넷, 발 누르는 거 집중하시면서 다섯, 여섯, 엉덩이가 불타고 있습니다. 일곱, 여덟, 발 누르는 거 끝까지 집중. 아홉, 자, 마지막 10. 수고하셨습니다. 쿨 다운 운동 프레첼 동작 시작하겠습니다. 편하게 누운 상태에서 시작해 주세요. 편하게 누우신 후에 오른쪽 다리를 들어서 왼손으로 잡고 옆으로 넘겨주시고 왼쪽 다리는 구부려서 손으로 잡아주세요. 그 상태에서 목과 몸통을 왼쪽으로 돌려주세요. 끝범위에서 숨을 후 하고 뱉어주세요. 양쪽 5번 시행할게요. 쿨 다운 개념이다 보니 너무 과하게 하지는 마시고 사용 가능한 범위 내에서 왔다 갔다 천천히 이동해 주세요. 끝범위에서 숨을 후 뱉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제 반대쪽 시행해 볼게요. 마찬가지로 다리를 들어서 손으로 잡고 넘겨주시고 아래쪽 다리는 손으로 잡아주시고, 자, 목과 몸통을 돌려주세요. 밑에 쪽 다리가 손에 안 잡히시는 분들은 굳이 다리를 안 잡으셔도 되고 다리를 펴고 진행해 주세요. 오늘 하루도 고생한 나의 등에게 스트레칭을 선물해 주세요.
쿨 다운 동작 발목 가동성 시작할게요. 손을 짚어주시고 다리를 펴고 앉아주세요. 발목을 앞뒤로 왔다 갔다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쿨 다운 개념이다 보니 무리하게 하지는 마시고 사용 가능한 범위 내에서 5번씩 시행해주세요. 자, 이제 양옆으로 5번 똑같이 시행해 주시면 돼요. 5번 한 다음에 발목으로 원을 크게 그려주세요. 오늘 또 고생한 나의 발목에게 스트레칭을 선물해 주세요. 자, 이제 돌렸으면 반대편으로 돌려주세요. 고생한 발목에게 수고했다고 한마디 해주시고요. 발목 가동성 쭉쭉 편히 쉴 수 있도록 해주세요.